비 안 오네? 뭐 할 거야? 뭐 할 거야? 뭐 할 거야?
내가 이 옷에 맞춰가지고 마스크를 추천해줄게.
그래.
아, 색이 되게 다양해.
몇 개야, 총?
엄청 많아.
하나, 둘, 셋, 개.
셋, 넷, 다, 여, 일곱, 여덟. 여덟 개. 일단 경수 형은
옷에 맞춰서 줘라.
아니, 그러니까 너무 칙칙해. 이렇게 보면 진짜로 지금 잠깐 촬영 구경 오신 분 같거든?
이걸 껴야 약간 어.
어, 아, 엑소다. 봄이 또 다가오니까.
이거 할게, 이거 할게.
이게 나?
응, 이거 할게.
이게 나? 노란색.
이거 할게, 이거.
그리고 형은 형은 어, 형 이거 괜찮은데 지금?
이거 할게.
어, 형 괜찮아.
오케이.
세훈이는
와, 난 이거 한번 써보고 싶었는데.
데님, 데님.
너랑 근데 옷이 맞네, 색깔이.
어.
자, 뭐 봐봐, 그럼 두 개 중에 골라줘. 이거, 이거랑.
이거 할래?
그거, 그거. 어. 이거 할래? 난 완전 깔맞춤이야?
잘 어울리는데?
근데 이 안에가 되게 부드럽다, 이거.
되게 부드럽지?
음. 바다 가서 한번 빠지기.
와. 난 콜이야.
난, 난 무조건이야.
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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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난 안 콜.
일단 가자. 일단 가서 그 기분을 보자.
출발.